아, 오세근이 또 내 방송을 봤구나, 우리 방송을.
아.
MVP 찍으니까 아, 이거 리버스 형님이 MVP 찍었는데 내가 거기 부응해야지. 또 이런 그걸 벌레 보듯이 보지 마세요.
뭔 소리야?
<laughs> 저 선생님들 이번 시리즈는 끝났습니다.
네.
오세근이 불타올랐어.
어.
그 시리즈는 끝난 시리즈야.
아, 끝났다.
좀 번외로 문성곤 선수는 근데 확실히 슈팅은 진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경기 끝나고 이제 오세근 선수가 스펠맨이 득점을 좀 더 해주면 좋다 얘기했더니 문성곤이 얘기했죠.
거기서 이제 오세근 눈치를 봅니다.
형, 저는 괜찮죠? 그랬더니 너는 하나도 안 넣어도 되니까 계속 선영이만 잘 따라다녀.
네. 어.
이렇게 얘기했죠.
아니 그래도 정규리그 때문에 경기당 1.3개를 넣었는데 플레이오프 들어와가지고 성공률 20.7%예요.
음.
비시즌에 저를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35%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 클리닉이 있나요?
예, 가능하죠? 있어요.
아, 멘탈 케어죠?
그리고 문성곤 선수가 제가 이 농구 선수의 그 호흡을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되지만 그 이제 수비에 워낙 이 선수가 에너지 많이 쏘는 선수 아닙니까?
음. 음. 그렇지. 예.
이 선수가 공격할 때 내가 봤을 때는 호흡을 고르는 능력이 부족하다.
와우. 아, 호흡까지 생각하는.
아, 그러면 호흡을 안정시키려면 뭘 해야 되나요?
그건 짬밥이 차야 돼요.
훈련법.
아니 왜냐면 아직 부족하지.
연차가 적지 않은데? 아직 짬밥이 부족해?
아직 문성곤은 젊은 선수죠.
아, 그래? 31인데?
아니 아직은 예전에 그런 선수들이 많아요. 원래 수비 33세에서 4세에서 한 피크를 찍을 것 같다.
몇 살쯤 터지나요? 문성곤의 전성기는 한 2, 3년밖에 안 되는 거야?
아니지, 걔가 40살까지 할 수도 있죠. 왜?
아, 40살까지 어떻게 이런 수비 활동력을 보여?
아니 김동욱은 그 몸으로도 43살까지 넘는 거야.
아, 거긴 수비를 안 하잖아.
<laughs> 그 느껴져요. 약간 뭔가 밸런스가 본인도 안 맞는 것 같고 보통 우리가 발 맞추면은 그래도 슛이 안 들어가도 폼이라도 그럴듯해야 되는데 문성곤 선수는 발이 맞아도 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비슷하게 가지. 음. 아, 그래요?
예.
아.
제가 봤을 때 문성곤 선수가 공격을 많이 하는 선수가 아니고 하다 보니 그게 아마 좀 다른 선수보다는 어려울 거예요, 잡기가. 허일영 선수 같은 경우는 호흡이 가빠도 원체 슈팅을 많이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런 선수들은 금방금방 하지.
음.
거기다 짬밥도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문성곤이 오늘 경기에서 위닝 3점슛 넣으면 어떡하지?
그래, 한 3점 3개, 4개 떼줘.
야, 그러면 내가 이 얘기한 이거야.
뭔 소리야? 아, 박지혁 기자가 출구 전략도 확실하다.
응.
역시 정치가 스타일이다.
감사합니다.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고 이제 투수하지 않습니까? 아, 이거 굉장히 고급 기술이에요.
그럼.
지겠다.
근데 박지혁 기자 이야기가 맞는 게 예전에 그 KCC 하승진 선수가 연습 때 자유투가 한 80% 이상 나와요. 거의 많이 는데요. 근데 경기 딱 들어가면 50% 조금 넘는 수준이잖아요. 근데 그런 선수들이 많잖아요. 근데 대부분 문제가 호흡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경기 내내 부딪히고 뛰고 또 왔다 갔다 하고 할 때 이제 자유투 때 잠깐 호흡을 가다듬는데도 이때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럼.
이 짧은 찰나에도.
그럼.
이게 김선형과 원희의 이 게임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지금 원희가 챔프전 야투율이 30%를 조금 넘거든요. 외곽에서 좀 지원이 서야 되는데 최성원은 훌륭합니다. 지금 3점슛 거의 절반 이상이 들어가요.
괜찮아요.
실제로 54%인데 변준형을 막기 위해서 꽤 괜찮은 카드 오재현이 3점슛 성공률이 8%입니다. 경기당 4개씩 던지는데 이게 지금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안양은 내버려둬요. 여기서 얻는 수비 어드밴티지가 좀 있다.
오재현 선수 이제 호흡이
아, 호흡이야?
아, 거기도 호흡이에요?
이것도 호흡이야?
수비에서 엄청 에너지를 쏟잖아.
네.
그냥 그게 아직 어린 선수들은 쉽지 않다.
제가 이제 가끔 그런 얘기, 감독들이 선택을 해야 될 경우들이 있다. 경기를 여기서 압살을 해서 상대가 기를 못 펴게 만들 거냐, 아니면 여기서 우리가 주전을 같이 맞춰서 빼주더라도 이렇게 얘기하면 나중에 후반을 좀 볼 거냐 했을 때,
KGC 인삼공사가 전반 2쿼터 중반까지 너무 잘해요. 근데 거기서 뭐 문성곤, 변준형 이런 선수들 하나씩 빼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실 끝나고도 그 질문이 나왔죠. 그때 더 밀어붙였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거기서 김상식 감독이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선수들이 진짜 힘들어서 죽을라 그랬다. 이게 진짜 양날의 검이거든요.
아, 그쵸. 예.
선수를 빼줄 타이밍을 언제 잡느냐. 쫙 벌렸을 때 잠깐 쉬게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흐름을 내주면은 감독 욕먹어. 선수를 왜 뺐냐. 근데 감독은 사실 밖에서는 안 보이는 선수들의
아, 그치.
그치.
체력이나 여러 가지 고려해서 내린 결정이란 말이에요.
그치.
그런데 그런 걸 감수하고 야 너네 좀만 고생해라고 쫙 밀어붙이는 감독이 있어. 근데 거기서 만약에 뜻대로 안 풀리면은 감독이 선수 운영을 저렇게 해가지고 결국 마지막에 지쳤다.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려운 거긴 해요.
그치.
자, 오늘 4차전의 포인트, 박지혁 기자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포인트.
이제부터 예언 타임입니다.
지금 이제 4차전입니다. 예. 전희철 감독이 이미 뭐 경기 끝 인터뷰에서도 얘기했지만 변화를 줄 게 없습니다. 예. 줄 수도 없고 그냥 원희 김선형 몰빵 되시겠습니다.
하던 대로.
플로터 성공률 1차전 같으면 시속 게임 헤맨다. 인삼공사의 낙승 되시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참고로 김선형 원희의 3차전 야투 성공률이 도합 24%.
예. 김선형 원희 외에 공격 루트 안 보인다. 찾기도 어렵다. 허일영 살려면 이 둘의 성공률이 올라가 줘야 산다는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맞지. 그렇죠.
결국은 이 둘이 키를 쥐고 있는데 쉽지 않다.
네.
왜냐?
Floater가 당연히 좋은 슈팅인데 이 수비하는 쪽에서도 익숙해져. 이건 마치 오타니의 슬라이더를 한 100일 동안 보면 101일째는 안타를 칠 수 있지 않겠느냐 같은 논리 <laughs> 되시겠습니다.
뭔 소리야? <laughs> 야, 지금 굉장히 단호하고, 지금 뭔가 근데 딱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는데 갑자기 오타니가 나와.
아니 왜 몰라?
투두님은 뭐라는 줄 알아? 하고 일타면서. <laughs>
아니
전형적인 코인 리딩 방송 같아요.
봐봐.
근데
이거는 아니 오타니가 슬라이더를 100일째 내가 타석에서 100일 동안 삼진을 당해.
스위퍼.
101일째쯤엔 이제 익을 거라고 한 번은 안타 칠 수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 되겠는 거지.
야, 근데 오타니 슬라이더를 100일째 당하면은 그게 선수인가? 어쨌든.
솔직히 그 승인하는 과정도 KBL 욕을 먹었지만 제가 계속 얘기했죠. 이건 KBL이 결정한 게 아니고 이사회가 어쨌든 분위기는 KBL 잡았지언정 다 이사회에서 승인해준 거잖아.
아, 그렇죠.
그동안은 당신들이 면피할 명분이 있었는데 내일 만약에 아무 없이 그냥 또 어영부영 시간 끌기 한다. 그럼 제가 봤을 때 이제는 KBL 대놓고 도마에 올려놓고 다구리 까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데이원 스포츠가 회원 자격이 애매해 이렇게 결론이 났어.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럼 그 다음부터 진짜 거의 헬 게이트가 열리는 거. 왜냐? KBL 역사상 전례 없는 일들을 이제 이 집행부가 해줘야 돼.
그럼
이것도 어떻게 될지도 야, 언제 줄게. 날짜를 던지고 안 주는 것만큼 사람 미치게 하는 것도 없지 않습니까?
나는 세상에서 제일 나쁜 새끼 중에 하나가 돈 빌리고 제때 안 주는.